네, 정읍 지역 일부 시민단체가 옥정호 개발 사업을 놓고 수질 오염 우려를 제기하고 있는 가운데 임실 지역민들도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임실군 주민들은 옥정호 인근 축사 밀집 지역에서 발생되는 폐수 등이 수질에 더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입장인데요. 지역 갈등으로까지 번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읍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최근 기자회견을 통해 임실군이 옥정호에 수면데크와 출렁다리를 설치하면 수질이 악화된다며 전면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임실군 애양운동본부 등 임실지역 6개 단체도 지난 25일 반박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축사가 지금 뭐 견사, 우사해서 막 200여 개가 그 당시의 상황을 너무도 잘 알고
이들은 옥정호 개발 사업은 임실군 수역의 상수원 보호구역을 해제하고 친환경적으로 개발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정읍시
또 정읍시민의 식수는 옥정호물과 동진강물이 합쳐져 사용되고 있다며 상류 오염원에 대한 수질 개선이 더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평사리천의 동진강 주변의 많은 축사에 견사, 돈사, 우사해서 막 200여 개가 지금 있다고 그러는데, 축사에서 발생되는 오염물과 농경지의 잔류, 농약 등이 식수에 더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임실군 관계자들도 옥정호 수변 개발과 함께 수질 유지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며 수질오염 우려를 반박했습니다. 또 임실 지역 주민들도 옥정호 식수를 사용하고 있어 상수원 지킴이 사업 등 민관이 지속적으로 수질을 관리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옥정 수질 관리를 위해서 전주지방환경청, 수자원공사, 우리 임실군이 3개 기관이 협력해서 주기적으로 지금 수질을 체크하고 있고 수질오염 여부에 대한 이상 여부를 항상 체크하고 있어서 수질 문제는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옥정호 수면 개발이 이루어질 경우 수질 오염을 우려하고 있는 정읍 시민들. 하지만 지난 16년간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묶여 피해를 받던 지역 주민들을 위해 친환경 개발에 필요하다는 임실군 주민들. 양측의 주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 가운데 수질오염 문제와 친환경 개발 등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협의안 도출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